부엉부엉. 여러분, 쌍팔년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주 사용하진 않으시더라도 종종 들어보시긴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느낌이시죠? 아마도 이런 느낌으로 사용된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쌍팔년도는 1955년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럼 왜 쌍팔년도가 1955년을 의미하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연도를 표기하는 방식인 기년법이라는 말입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기년법인 서기는 모두 아실 것입니다. 자, 2022년 달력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기년법이 나타나 있습니다. 60갑자로 표기한 임인년, 서기 2022년, 단기 4335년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이 단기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의외로 단기라는 말은 현재에도 자주 쓰이기도 합니다. 윈도우에서도 단기로 달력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단군 기년의 줄임말입니다. 단군 기년은 단군 할아버지 아시죠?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건국한 서기 기원전 2333년을 기원, 즉 시작으로 하여 연도를 표기하는 방식입니다. 서기 기원전 2333년을 단기 1년, 2332년을 단기 2년, 이런 식으로 해서 1955년이 단기 4288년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유래한 것이 쌍팔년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고조선이 건국되었다는 기원전 2333년 믿어도 되는 것일까요? 일단은 기록이 꽤 여러 개 있긴 합니다. 여기 무진년을 계산해 보았을 때 고조선이 건국된 것이 서기 기원전 2333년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록이 있다고 믿을 수 있을까요? 무작정 믿기는 힘들 텐데 어떻게 계속 사용되었을까요? 연구를 통해 서기에도 오류가 있음이 밝혀졌는데요. 우리는 그냥 계속 쓰고 있잖아요. 바로 문화와 관습의 측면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반도에서는 단기를 고려 말 이후로 쭉 사용해 왔습니다. 물론 외교 문서나 대부분의 공식 기록에서는 하대관계에 있던 명나라와 청나라 등 중국의 연호를 썼지만요. 그러나 일본과 서양 제국주의 세력이 접근하고 중국의 힘은 약해지던 개화기, 민족의 자주성을 되찾고 위기를 극복하자는 흐름 속에서 본격적으로 단기를 쓰기 시작합니다. 일제강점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3.1운동 당시 민족대표 33인의 기미독립선언서에도 날짜가 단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해방을 맞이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공식 기년법으로 단기가 채택됩니다. 1959년 발행된 졸업장을 보시면 아예 단기만 기록된 것이 보이시죠? 이렇게 대한민국에서는 단기가 보편적이고 대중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국제화 세계화되고 있는 흐름 속에서 단기를 사용하면서 서기도 신경 쓰기는 어쩌면 비효율적이라고 볼 수도 있었겠죠. 그러던 중 일어난 5.16 군사정변, 그리고 권력을 잡은 국가재건 최고회의에서는 기년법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여 1962년 1월 1일부터 단기를 폐지하고 서기를 연호로 사용하는 공식 기년법을 채택하기로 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공문서 등 공식적인 문서에서 법적으로 서기만을 사용하기로 한 것이죠. 이는 급속도로 일반 국민들의 삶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는 이제 과거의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변화를 맞이한 62년 직전인 50년대가 단기를 마지막으로 사용한 상징적인 시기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되어 갔습니다. 50년대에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뭐가 있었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6.25 전쟁이라는 민족의 비극이 있었고, 이 과정에서 특히 군대의 비리와 부정부패가 국민들을 힘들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승만 대통령 장기 집권 과정에서 민주화는 첫 발을 떼기조차 힘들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신들의 현재를 1950년대와 비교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50년대는 여러 부정적인 이미지의 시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암울한 시기가 부르기 쉬운 단기 88년이라는 숫자와 쌍팔년도라는 어휘와 더불어 현재까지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시간이 더 흘러서 88년이라는 숫자와 관련해 엄청난 사건이 있었죠. 바로 서기 1988년에 열린 88 서울올림픽입니다. 전세계 냉전체제의 끝을 알리는 축제이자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된 88 서울올림픽을 통해서 1988년이 과거와 현재를 구분하는 시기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 갔죠. 그러면서 쌍팔년도를 1988년으로 쓰는 경우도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는 1988년이나 1955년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구시대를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쌍팔년도라는 말은 표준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역사와 발전을 보여주는 국민들이 종종 쓰는 단어인데 유래를 알고 쓰면 더 좋겠죠? 끝!